안녕하세요. 음바 화신입니다. 어김없이 여러분들께 용군단 시즌투 레이드 첫날에 대해서 정보를 공유해드리려 왔습니다. 짧고 굵게 가보겠습니다. 먼저 레이드 난이도는 여러 후기와 지표들에서 알 수 있듯 비교적 쉬운 난이도로 이번 시즌투는 구성되어 있고, 일반은 막렘까지 all kill을 하는 추세이고 영웅은 팔렘까지는 여러분들도 막공에서 비교적으로 수월하게 킬이 가능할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현재 영웅 팔렘까지 킬을 했고요. 그렇다 보니 일반 레이드를 가서 파밍을 하신 다음에 영웅 레이드를 그 뒤에 가야 할지 고민을 하신다면, 저는 이번 시즌은 적극적으로 영웅 레이드를 먼저 가서 막렘을 제외하고 파밍을 해보시고, 비는 티어 부위를 일반 가서 드시거나 아니면 장신구 같은 거를 비싸서 못 드셨다면 일반 가서라도 파밍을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첫날 첫 경험이라 가지고 팔렘까지 다섯 시간 정도 걸렸는데, 조금 더 tactic이 정리되는 시점인 주말이라면 여러분들이 가는 막공도 아마 세네 시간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심지어 다음 주부터 손님 팟도 왠지 생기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도 됩니다. 워낙 팔렘까지는 쉽게 되어 있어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영웅 레이드를 바로 못 가신다 라고 한다면 일반은 현재 템렙 사백십 위주로도 all kill까지 삼 탐 정도면 클리어를 하는 추세이고, 그건 마저도 힘드시다면 쐐기를 십삼에서 십사 단 정도로 어, 도셔서 사백이십일 아이템 파밍을 하신 후에 본인의 아이템 레벨이 사백이십 근처로 되신다면 그때 돼서 영웅 레이드를 가시는 것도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첫 주 로그는 소중하니까요. 또한 현재 신규 주간캐인 희락의 습격에서도 업그레이드 가능한 사백팔 아이템이라든지 신규 필드보스인 자칼리 장로를 잡아서 사백이십일 아이템을 노려보셔도 되며, 그리고 이번 주도 지난주랑 동일하게 전투의 보람 퀘스트를 통해서 사백십오 아이템도 얻을 수 있으니까 아이템 레벨이 부족하셔서 영웅 레이드를 가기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해당 파밍 루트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와우 시즌투 즐겁게 즐기시길 바라고, 저도 영웅 레이드, 일반 레이드, 쐐기 주차 이런 것들을 금요일이나 다음 주 평일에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